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영혼 이전술로 세계 통일, 돈 보따리 한국으로. 네, 이 거짓 신인이 이런 발언을 합니다. 영혼 이전술로 세계 통일을 한다. 이게 뭐 썩지 않는 우유 가지고 또 뭐 이것이 세계에 엄청난 부를 가지고 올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더니 또 영혼 이전술 그 발언을 하는 거 보면서 참 황당했어요. 예, 결국엔 썩지 않는 우유 같은 경우에도 멸균, 살균, 그리고 밀봉, 이것이 그 내면의 원리였다라는 것을 알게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깨어난 거죠. 네, 그래서 멸균이 된, 그리고 멸균 팩, 멸균 포장, 그렇기 때문에 뚜껑을 열고 이름을 덕지덕지 사진을 붙여놓고 이름을 써놔도 그건 썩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교묘하게 멸균 살균된 거, 그리고 밀봉된 것을 가지고 국민들을 속였는데, 또 이 영혼 이전술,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모르면 속게 되는 거예요. 영혼을 이전시킨다라는 거죠. 인간을 복제해가지고 그 복제된 인간에게 이 영혼을 이전시키게 되면은 영원히 산다라는 거죠. 그 복제된 인간의 이 영혼은 가상 영혼이다, 임시 영혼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영혼 이전술을 이 거짓 신인이 하게 됨으로써 전 세계가 또 돈보따리를 가지고 한국으로 온다, 이런 발언을 하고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영역은 제 영역이기 때문에 이 교주가 아주 짧은 지식을 가지고 그냥 또 국민들을 우롱하고 있는데, 이건 제가 30년 동안 연구한 분야이기 때문에 이거 제가 그냥 박살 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사람의 이 정신이라는 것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눈을 통해서도 정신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꽃을 봤는데 그 꽃을 보면서 갖가지 생각을 하게 되고, 그 꽃에서 느껴지는 감정이 있고, 또 과거의 기억들이 떠오르고 어떤 생각이 떠오르고, 이런 것들이 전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꽃을 보면서 우리는 엄청난 시를 쓸 수도 있고 감동 깊은 소설을 쓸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뭐냐면 눈이 보는 것이 아니라 눈과 뇌, 그리고 이 뇌세포들이 상호작용하게 되고 그렇게 만들어진 정신의 작용, 그러니까 정신과 뇌와 눈이 함께 상호작용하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보는 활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듣는 것도 마찬가지죠. 듣는 게 그냥 듣는 게 아니라 귀와 뇌, 뇌세포들 간의 상호작용, 그리고 정신의 작용이 같이 일어나면서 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예전에 내가 좋아했던 음악을 들으면 어떻게 돼요? 그때의 어떤 생각, 감정, 기억들이 일어나가지고 그때로 내가 돌아간 듯한 이런 착각을 느끼기도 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귀와 뇌세포들 간의 상호작용, 그리고 정신이 함께 상호작용하면서 형성된 기억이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렇기 때문에 정신과 뇌와 신체를 우리가 함께 이 정신 뇌 신체 이런 언어로 생각을 해야 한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MBPA를 쳐보시면은 제가 이 30년 동안 이거 연구한 흔적들이 다 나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인간의 정신 발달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계속 규명하고 분석했던 그러한 학문인데, 이 MBPA 과학, 네, 여러분들이 MBPA 과학으로 검색을 해보면 엄청 많은 자료들이 나올 겁니다. 일단 간단하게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은요, 이 영혼 이전술이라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이 허황된 발언인가, 그리고 이걸 통해서 또 썩지 않는 우유처럼 또 영혼 이전술 뭐 이러면서 또 많은 사람들을 혹세무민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 되는 것입니다. 일단은 여기 보면은 이 뇌세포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 뇌세포들이 이것이 상호작용하면서 정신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뇌세포가 떨어져 있는데, 다른 뇌세포가 떨어져 있는데 요 뇌세포에 기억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기억과 기억이 이 뇌세포가 딱 연결이 되면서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정신은 그냥 이 보이지 않는 정신세계가 아니라 뇌세포들 간의 상호작용의 결과가 바로 이 정신활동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 뇌세포들이 이렇게 넓게 많이 연결이 돼 있어요. 이 사람은 굉장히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뇌세포 연결 영역이 좁다 그러면은 좁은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사람도 사람 나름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게 되고요. 제가 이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 정신과 뇌와 신체, 이 정신, mind, M은 mind, B는 brain, P는 physical, 그리고 요 A는 액티비티 해가지고 활동을 말하는 거예요. 이 정신과 뇌와 신체는 완벽하게 하나로 연결되어서 이렇게 상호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정신과 뇌와 신체가 완벽하게 상호작용하면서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뇌, 신체 이런 언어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정신과 뇌와 신체가 하나로 연결되어 가지고 이 인간의 기억의 세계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기억을 인간을 복제해 놓고 거기다가 다 옮길 수 있는가? 이거는 우주 차원의 사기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앞으로 이거 계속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MBPA 과학 이걸 정리해 놓은 이런 표가 있어요. 굉장히 복잡한데 제가 쉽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인간의 이 기억의 세계를 보게 되면요, 이 생득적으로 뇌세포에 축적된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물고기들도 보면은 연어들이 생득적인 기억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산란기가 되면은 강으로 올라간단 말이죠. 이런 거는 생득적인 기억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보면은 타고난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다. 이게 유전적으로 이걸 부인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그래서 이 저 같은 경우에도 부모, 엄마와 아빠의 그 유전자가 5대5로 섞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또 그 엄마와 아빠, 그 위에 엄마, 아빠, 아빠, 아빠 계속해서 내려온 그 유전자, 예, 유전자. 그래서 거기에 생득적인 이 능력이 있는 거죠. 이건 부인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건 타고난 부분들이라는 건데, 이런 생득적으로 뇌세포에 축적된 정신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제 이런 인간의 기억에 대한 분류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간이 말을 한단 말이에요. 인간이 말을 하면 이 말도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제가 말한 게 다 기억이 돼가지고 여지껏 살아오면서 수없이 많은 말을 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돼요? 기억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라는 것도 뭐예요? 이것도 그냥 이 혀나 입술이나 뭐 성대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독자적으로 활동해가지고 이 말이 되는 게 아니라 이 말 속에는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것이 이 발음기관, 네, 발음기관이나 조음기관하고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 신체하고 연결이 돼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것이 이제 축적이 된 거예요. 우리 기억 속에 있다는 거예요. 언어가 기억이 되는 거죠. 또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내가 어떤 곳을 찾아갈 때도 내 생각과 판단과 감정과 기억 이런 것들이 다 작동하는 거예요. 행동 속에는. 그래서 우리가 무용이 인간의 정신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 무용이라는 그 영역이 그 춤 같지만 인간의 정신을 몸의 이 움직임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다 뇌세포에 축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인간의 이 기억이라는 것이 그냥 무의식이냐 의식이냐 이렇게 볼 문제가 아니라, 아, 생득적인 기억이 있고 내가 말한 것도 기억이 되고 내가 행동한 것도 기억된다. 그렇죠? 네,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인간이 눈으로 본 것, 눈으로 보면서 형성한 정신도 기억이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귀로 들으면서 형성된 정신도 이것도 기억이 되는 거예요. 또 코를 통해서 우리가 장미꽃 향기를 맡으면은 과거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사귀었던 여성이 그 향수를 뿌렸다 그러면 그 여성이 생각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코를 통해서 형성된 정신도 기억되는 거고 혀를 통해서 형성된 정신도 기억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예전에 내가 어떤 행복한 그 시기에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커피를 마셨다 그러면 그때 그 커피를 마시면은 그때 그 맛이 나는 커피를 마시면은 그때 생각이 이렇게 떠오르기도 하죠. 그러니까 혀를 통해서 형성된 이러한 정신도 기억되는 거예요. 또 온몸의 피부를 통해서 형성된 정신도 기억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간의 기억이라는 것이 생득적인 기억, 내가 언어 활동을 하면서 형성된 기억, 그리고 내가 이 행동, 인간의 다양한 행동을 하면서 형성된 기억, 그리고 이 감각기관, 눈, 귀, 코, 혀, 온몸의 피부를 통해서 형성된 기억, 이런 것들이 다 축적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인간이 생각, 내가 그냥 생각을 하면은 그 생각도 기억되는 거예요. 이 생각은 뭐예요? 뇌세포들이 상호작용하면서 만들어진 게 생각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뇌세포들이 상호작용하면서 만들어진 게 생각이고, 이 생각은 또 기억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인간의 이 감정, 네, 인간의 감정도 어떻게 돼요? 이 감정도 기억돼. 이 감정은 생각하다가 이 뭔가 생각하다가 이 뇌세포 연결이 우리의 대뇌변연계 쪽에 그 뇌세포들을 연결을 시키면서 이제 형성이 되게 되는데, 이러한 것도 기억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수동적인 생각이 있어요. 내가 그냥 지나가다가 자주 가던 그 식당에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때 그 식당에서의 추억이 떠오른단 말이에요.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요. 이게 수동적 생각인데, 생각도 능동적인 생각, 우리가 내 의지를 가지고 이렇게 계속 뭔가를 추리하는 그러한 능동적인 생각이 있는가 하면은 내가 뭔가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요. 이거 수동적인 생각이다. 저는 이렇게 칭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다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기억이라는 세계, 이 기억이라는 세계는 생득적인 기억, 내가 언어 활동을 하면서 만들어진 기억, 내가 행동을 하면서 만들어진 기억, 그리고 내가 감각, 눈, 귀, 코, 혀, 온몸의 피부를 통해서 만들어진 기억, 그리고 내가 능동적인 생각 활동을 하면서 만들어진 기억, 수동적인 생각, 그러니까 떠오르는 생각들, 이런 것들이 형성된 기억, 내 감정이 뇌세포에 축적된 기억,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나가지고 전개가 된 게, 그게 바로 인간의 기억의 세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이 정신과 뇌와 신체가 완벽하게 상호작용하면서 만들어진 게 그것이 기억의 세계이고, 이 기억을 끊임없이 우리가 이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상호작용하고 있는 상태가 그것이 인간의 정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단순하게 인간을 복제해가지고 그 인간에게 나의 모든 <clears throat> 이 기억 세계를, 영혼을 이전하겠다? 이거는 망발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 정신이라는 보이지 않는 영역이, 이 영역이 뇌와 신체와 완벽하게 하나로 연결돼서 형성된 게 인간의 기억이기 때문에 내 몸은 늙어가지고 이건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복제된 그러한 나에게 나의 그 과거에 축적해왔던 그러한 영혼, 영과 혼, 정신의 세계와 이 영의 세계를 이전시킨다? 이거는 우주 차원의 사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제 영역이기 때문에 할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죽음, 우리가 과학적으로 바라봤을 때 죽음이라는 건 무엇이고, 종교라는 건 무엇이고, 또 영이라는 건 무엇이고, 이 혼의 영역에서의 혼, 인간의 심리, 정신의 영역이라는 것은 무엇이고, 이러한 부분들은 설명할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혼 이전술로 세계를 통일하고 돈 보따리가 한국으로 들어온다. 이게 썩지 않는 우유 그 차원의 말장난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말장난에. 이것도 영혼 이전술로 해가지고 무슨 뭐 앞으로 또 뭐 만약에 무슨 뭐 계약금 받고 뭐 이러면은 이거 또 심판 맞습니다. 네, 그래서 썩지 않는 우유가 나중에 한 병에 뭐 1억이 될 거다 막 이런 얘기를, 1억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아주 이 방송, 거대 방송에서 아주 두들겨 맞았죠. 네, 근데 또 이젠 영혼 이전술, 네, 또 이거 이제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면은 이게 그냥 속아 넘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저처럼 30년 동안 인간의 정신의 형성 과정 그리고 정신의 소멸 과정을 연구한 사람이 딱 보게 되면은 이거는 또 장난질이다라는 것이 금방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속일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그래서 뭐 모든 게 다 드러나잖아요. 거짓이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뭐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뭐 재림 예수다. 그 재림 예수 뭐 우주만물 창조신이 거짓말로 감옥살이하고 판사 앞에서 반성문 제출하고 이런 게 뭐냐면은 다 드러나는 거예요. 드러나는 거. 또 썩지 않는 우유가 영의 물질이다, 신의 물질이다 했는데 결국에는 멸균, 살균, 그리고 이 밀봉 여기서 딱 드러나가지고 그냥 후두룩 깨져버렸죠. 이것처럼 영혼 이전술, 아 이거 세계 통일할 수 있고 돈 보따리가 그냥 뭐 한국에 들어온다 그러면 또 사람들이 혹할 수 있는데 항상 여기 보면 돈이 등장하는 거예요. 예, 썩지 않는 우유가 나중에 뭐 1억이 될 수 있다. 예, 또 뭐 각종 자기의 이름과 자기의 사진을 상표 등록해가지고 이것이 뭐 엄청난 돈의 가치가 있는 것처럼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런데 결국에는 세상은 반드시 진실이 아닌 것은 깨지게 돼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영혼 이전술 이거 자꾸자꾸 발언하면 제가 이거 반박하고 깰 수 있는 것은 아주 깊이 있습니다. 깊이. 네, 그래서 제가 이거 여러분들이 이 MBPA 과학의 논리기호 체계다 그래가지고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면 이거 다 올라와 있어요. 제가 이거 다 올려놨습니다. 네, 그래서 인간의 정신 형성과 소멸 그리고 인간의 심리활동이 어떻게 전개되는가라는 부분들을 명백하게 제가 이 논리기호 체계로 밝혀가지고 만든 이론이 이 MBPA 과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이 MBPA 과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깊이 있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양 심리학의 한계, 그리고 동양 심리학의 한계를 넘어서서 이 네 개의 MBPA라는 정신과 뇌와 신체 활동이라는 이 네 개의 기호를 가지고, 인간의 정신세계를 다 분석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 M3C, 네, 그러니까 인간의 정신활동에 뭔가 중심이 있다. 요걸 0으로 보면 됩니다. 0. 예, 우리가 0으로 보면 돼요. 요 센터에서 M3C. 그러면은 우리가 0의 세계가 무엇이고, 그리고 혼이라는 것이 이 마인드 1, 2, 3로 해가지고 인간의 정신 영역에 세 가지 정신이 있다. 마인드 1, 마인드 2, 마인드 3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제가 분석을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인간의 정신 형성과 소멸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설명하게 되는데, 그래서 뭐 요즘에 이 사업가들도 보게 되면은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이 사이비 교주 같은 그런 발언을 하면서 인간의 정신에 대해서 뭔가 이 정신이 이전될 것처럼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상 우주 차원의 농담거리밖에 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것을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또 악용을 하게 되면 여기에 다른 또 피해자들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혼 이전술로 세계 통일을 한다. 또 이런 부분들에 또 혹하지 않길 바라고, 돈 보따리가 한국으로 들어온다. 여기에 혹하지 마시고, 인간인 누구나 죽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영생교 교주도 죽었죠. 죽는 순간까지 사기치는 거예요. 자기는 영생하겠다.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 딱 사기치고 무책임하게 가버리는 거죠. 죽은 자한테 책임을 물 수 없죠. 네, 그리고 지금도 보세요. 네, 많은 교주들이 죽죠. 네, 죽습니다. 자기들은 영생할 것처럼 막 얘기를 하지만 딱 죽어요. 죽는 그 순간까지 사기치는 거예요. 죽음까지도 사기쳐가지고 돈 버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는 이게 죽은 게 아니라 영이 이제 하늘로 올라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또 그냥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썩지 않는 우유가 아주 세상에 웃음거리가 되어버렸어요. 이것처럼 영혼 이전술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영역, 그러한 영역을 악용해가지고 속임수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